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그 케이오에이치 녹이고 있는 거예요. 여기 지금 비커하고 담을 병하고 막 끓고 있죠. 네. 과수 삼십 퍼센트짜리하고 물하고 일 대일로 섞은 다음에 어, 거기다 가성가리를 이제 부어줄 만큼 부어준 거죠. 더 농축하려면 이제 더 넣을 수도 있고, 그러면 저 진한 액이 나오거든요. 이제 저걸 섬유용으로 그대로 쓰기는 좀 너무 세고요. 저기다 물을 약 네 배 정도 타서 어, 조금 농도를 낮춘 다음에 사용하고 있습니다. 동물성 섬유는 당연히 안 되고, 어, 이제 지질 황변 그런 데만 사용하고 있죠, 가끔. 그 다음에 뭐 주방복 같은 거 빨 때, 주방복처럼 입은 <laughs> 옷 빨 때, 그다음에 짱 박아놓고 오랫동안 안 가져온 옷들, 그런 옷들 할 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저 원액을 그대로 쓰시면 어떻게 되냐면 굳어버려요, 옷이. 그러면 또 다른 알칼리로 또 풀어줘야 되거든. 뭐 탄산나트륨이나 과탄산이나 과붕산이나 이런 걸로 딱딱하게 굳은 알칼리로 인해서 경직된 섬유를 또 풀어줘야 되거든요. 이게 완전히 이제 식으면 이제 여기다 물을 타서 이제 보관하는 거죠. 가성가리죠. 케이오에이치 수용액. 그러면 그거를, 그게 이제 더 이상 기포가 나오지 않을 때 이제 밀봉을 하는 거죠. 그 전에는 뚜껑을 꽉 닫아 놓고 그러면은 뚜껑 날아갑니다. 네, 조심해서 사용하시고요. 어, 반드시 야외에서 이렇게 가스가 나오니까 야외에서 하시고, 그 다음에 눈을 보호할 수 있는 안경 같은 거 착용하시고 작업하셔야 됩니다. 손에도 당연히 튀면 안 되고요. 지금 끓는 거예요, 저거. 뜨거워요. 눈에 한 방울 튀면 큰일 납니다. 조심들 하시고 사용하세요.